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나누어서 읽습니다. 그 이튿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나아가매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브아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18,000명을 땅에 엎드려 버렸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울며 그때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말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이스라엘이 기브아 주위에 군사를
이스라엘 자손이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전과 같이 기브아에 맞서 전열을 갖추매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백성을 보더니 궤의 한쪽은 기브아 길로 가는 길에서 백성을 쳐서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 40명 자를 죽이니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이르기를 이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나 이스라엘 자손은 이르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성읍에서 큰 길로 꾀어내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들을 쳐서 끌어내어서 바알 강가에서 전열을 세우고 이스라엘이 머물던 그 장소 곧 기브아 주변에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10,000명이 기브아에 이르러 치매 싸움이 치열하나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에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25,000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아멘. 사사기 20장은 어제 에브라임의 이 레위인의 첩의 사건에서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레위인이 보낸 이 첩의 사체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레위인에게 자초지종을 듣습니다. 그러나 그 시작부터가 잘못되었습니다. 지금 이 레위인의 말은 어떻습니까? 5절에 이렇게 말하죠. 기브아 사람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자, 이 레위인은 정말 자기의 잘못은 쏙 빼놓고 상대방의 잘못은 엄청나게 부각시켜서 이야기를 합니다. 분명히 기브아 사람들이 그 첩을 욕보여서 죽인 것은 사실이지만 그들에게 첩을 내어준 것은 자기 자신이었고 또 그 레위인 부부를 거둬준 그 지역의 노인에 대한 이야기도 쏙 빼놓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기브아 사람은 정말로 이 레위인의 말에 의해서 완전히 죽어 마땅한 사람으로 지금 매도가 되고 포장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베냐민 지파와 싸움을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이 내용을 보면 정말 가관입니다. 이들은 지금 한 민족이 서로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로 힘을 합해서 이방 민족과 싸워도 모자랄 판에 서로 분열하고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이 베냐민 지파를 취급하는 것은 마치 이방인을 취급하는 것 같습니다. 이들은 처음 가나안 땅을 정복하러 갈 때처럼 하나님께 처음에 여쭙습니다. 18절에 이렇게 하죠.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자, 여기서 제가 사사기를 처음 시작할 때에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들을 말씀드렸어요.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것은 사람의 뜻이 나타난 때가 많고 또 이 사사기를 기록할 때에 사람들을 지금 이 현 상태를 지금 비꼬아서 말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다는 것이죠. 이 부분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정말로 하나님의 응답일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20절에 보면은 이들은 베냐민과 싸워가지고 유다가 올라갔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22,000명이 죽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나가라고 하셨다면 이런 결과가 일어나지 않았겠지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는 사람들의 그냥 생각을 말하는 것이나 아니면 하나님의 진짜 뜻일지는 몰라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냥 죽도록 허락하시고 계시는 것 둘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죠. 이게 뭔가 하나님의 뜻일까 알 수 없습니다. 정말로 힘들죠. 구분하기 어렵게 만들라고 의도적으로 이렇게 기록한 것입니다.
자, 또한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지파끼리 서로 싸우라고 하실 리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자, 18절의 말씀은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구분하기 어렵게 만들어 놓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들이 22,000명이 죽고 나서 이들의 모습도 문제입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이들이 또다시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나갈까요? 라고 말이죠. 이것도 왜 문제입니까? 바로 즉각적인 회개가 없는 것입니다. 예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을 처음에 정복했을 때에 여호수아 시절에는 어떠했습니까? 아이성 앞에서 2, 3천 명 가서 싸우다가 몇 명이 죽었습니까? 36명이 죽었어요. 36명. 그런데 그때 완전히 난리가 났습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서 막 머리 풀고 옷 찢고 엎드려가지고 하나님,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슬퍼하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고 아간의 범죄를 찾아낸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들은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하나님, 우리가 갈까요? 다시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이들이 어떤 응답을 받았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또 나가라 라고 하시죠. 23절에. 물론 이것도 하나님의 진짜 반응인지 사람의 뜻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말씀에 따라 출전했더니 이번에는 1만 8천 명이나 죽었습니다. 자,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제서야 하나님께 금식하며 제사를 지내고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자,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나아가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이들은 이제 이 베냐민 지파를 상대할 때에 어떻게 했습니까? 마치 아이성을 공략하듯이 싸웠습니다. 아이성에게 썼던 작전, 매복이죠. 매복하고 유인해 난 다음에 그 성으로 쳐들어가서 그 성을 불태우는 딱 그 작전을 지금 베냐민 사람들에게 썼습니다. 이 싸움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싸움은요, 그야말로 진흙탕 싸움인 것입니다. 시작부터 있어서는 안 되는 싸움이죠. 이스라엘이 한 지파를 이방인 물리치듯이 물리쳐버렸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 제대로 섬기지 않으니까 싸워야 할 대상을 잘못 선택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지파끼리 서로 이렇게 치고받고 싸울 때가 아니잖아요.
지금 이들은 누가 누구를 정죄할 그런 수준도 아닌데 서로 그렇게 정죄를 하고 있고 또 서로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한 건 무엇입니까? 모든 지파들이요, 골고루 골고루 하나님 앞에 다 범죄했다는 거예요. 지도자들도 함께 범죄하고 제사장들도 다 타락해서 올바른 사람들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는 그 세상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들은 자기들이 그 죄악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자기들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엎드리고 서로 도와서 하나님께 돌아서야 될 이 판에 그 칼자루를 자기 형제들에게 들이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오늘날 우리 교회에도 똑같이 존재하죠. 어떤 교회는 서로 미워하는데 정말로 세상의 죄인들을 미워하듯이 아니면 그거보다 더 심각하게 그 서로 서로를 미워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누가 죄인이라고 서로 비난을 하고 있는데 자기도 거기에 못지 않다는 것을 봅니다. 싸움이 왜 일어납니까? 사실은 서로 똑같은 수준이라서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둘 중에 한쪽이라도 하나님 제대로 믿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싸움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싸울 때가 아니죠. 지금 우리는 서로 힘을 합하여서 죄악의 세상과 싸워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너무나 힘이 부치고 너무나 시간이 부족한 이 판인데 지금 서로 싸우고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혹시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미워하고 서로 싸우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그때가 아니라는 걸 생각을 해야 돼요. 세상 사람들, 그 세상에 있는 이 죄악의 세력과 지금 우리는 이 싸워야 되고 영적인 전쟁을 치러내 나가야 되는 이때에 우리는 우리끼리 서로 싸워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형제의 죄를 볼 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바로 싸움이 아닌 회개로 하나님 앞에 함께 엎드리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상대방이 죄가 발견이 됐습니까? 우리는요, 온유한 심령으로 그 사람을 바로 잡아야죠. 온유한 심령으로. 바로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온유한 심령을 가지고 바로 잡는 게 중요합니다. 사랑으로 그 사람을 진리 안으로 끌어들이고요. 또 뭐 어떻게 하라고요? 나도 돌아보라고요. 나도 똑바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지.
지금 그것이 우리들 모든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입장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다른 사람들이 정말 죄를 지었을지라도 그들을 온유한 심령으로 바로 잡으며 나도 시험을 받을까봐 두려워하는 우리의 모습, 이 모습이야말로 온전하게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 서로 정죄하기 바빴고 서로 자기의 분노를 표현하기에 바쁘다 보니 이방 사람들과 싸워야 하는 그 소중한 세력을 지금 서로 서로 없애버리고 자멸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의 특성이 뭐라고요? 자멸하는 거예요. 악의 특성이 자멸하는 것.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형제들의 죄악을 볼 때에 오히려 온유한 심령으로 그들을 바로잡고 우리를 돌아보아서 우리도 시험당할까봐 두려워하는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겸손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시고 우리를 한 몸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았더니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고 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모습을 보이지 않았더니 자기 자신이 왕이 되었더니 결국엔 싸워야 될 대상 잘못 찾고 서로서로 싸우고 자멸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섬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그 진리와 사랑 안에서 우리는 온유한 심령으로 서로를 바로잡고 우리를 돌아보아서 우리도 시험받을까봐 두려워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교회는 온전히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온전하게 이루어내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구원받는 이들이 더 많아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세상의 빛과 소금이 다 되어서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덕을 널리 증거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줄을 믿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